냉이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간. 냉이 효능은 간 건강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냉이는 예로부터 동의보감에서도 간에 좋은 약재로 기록되었는데요. 현대 연구에서도 냉이는 특히 지방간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냉이의 콜린 성분은 간경화, 간염 등의 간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장. 냉이는 장 건강 개선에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냉이는 예로부터 비위를 강하게 하고 장에 좋은 약재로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냉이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장 운동 촉진과 배변 활동을 도와주어 변비 증상 개선에도 좋다고 합니다. 해독. 냉이 효능은 해독 작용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냉이의 풍부한 칼륨 등의 성분은 혈관 속 노폐물과 독소 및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효과가 뛰어난데요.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은 디톡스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당뇨. 냉이 효능은 당뇨에 좋다고 합니다. 냉이는 한의학에서도 당뇨병을 치료하는 약재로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냉이는 비장을 강하게 해주고 이뇨작용과 해독작용을 도와주며 혈액을 맑게 해주어 당뇨병 증상 완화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원기회복. 냉이는 원기회복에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냉이는 예로부터 원기를 돋우는 강장식품으로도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요. 냉이에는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에 힘을 주고 피로 해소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춘곤증. 냉이 효능은 춘곤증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봄나물로 많이 먹는 냉이는 춘곤증 예방에 효과가 좋다고 잘 알려져 있는데요. 냉이에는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고 신진대사를 도와주기 때문에 몸이 나른해지는 춘곤증에 좋다고 한다. 시력. 냉이 효능은 시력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 냉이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눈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냉이는 로놉신의 형성을 촉진해주어 시력을 보호해주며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지혈. 냉이는 지혈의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냉이는 예로부터 지혈에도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냉이의 망간 등의 성분은 혈액응고 작용이 있기 때문에 각종 출혈성 질환이나 여성들의 산후출혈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혈압. 냉이 효능은 혈압 조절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냉이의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칼륨 등의 성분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냉이의 콜린 성분도 혈압 저하작용에 도움이 됩니다. 여성. 냉이 효능은 특히 여성들에게 좋다고 합니다. 냉이는 예로부터 월경과다, 산후출혈 등 여성에게 사용하는 약재로도 많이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냉이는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이 풍부하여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냉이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